안녕하세요. 리뷰아재입니다. 드디어 쌍갑포차의 메인 서사인 전생사건이 모두 풀렸습니다. 원영의 그릇된 욕심이 불러온 포차즈의 눈물나는 과거사, 과연 어떻게 끝을 맺게 될지 함께 보시죠. 오늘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번째 한풀이의 대상은 경면주사였습니다. 여린이가 강배의 팔짱을 끼일 때 나온 외침은 경면주사의 방해였고, 월주는 쌍갑주를 마시고 잠든 여린의 꿈속에 나타난 경면주사를 만났는데요. 전생에 김원영을 사모했던 경면주사는 그의 욕심에 배신당하고 부서진 후 남자를 믿지 못하는 한이 생겨버렸죠. 여린이의 연애를 막는 이유에 대해서 전해 듣던 월주는 경면주사가 과거 자신들 사건의 목격자임을 알아냅니다. 여린이는 그저 경면주사의 환생인 줄로만 알았었는데 그녀 또한 전생사건에 연결되어 있었네요. 결국 포차즈와 함께 여린까지 네 명 모두가 바로 전생부터 현생까지 이어진 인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연들 한가운데 바로 김원영 그자가 있던 거죠. 경면주사에게 전생의 모든 이야기를 들은 월주는 세자에 대한 오해를 풀게 됩니다. 자신의 욕심을 위해 세자에게 자신의 여동생을 시집보내려 하고 그 일을 완벽하게 치르기 위해 세자가 사랑하는 월주를 죽게 했으며, 그 이후 세자를 제거하고 본인이 왕이 되기 위해 경면주사를 팔아 무기를 사고 사병을 키우는 악행을 꾸미다가 모든 걸 눈치챈 세자에게 참수를 당하게 된 거였죠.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월주는 염부장 앞에서 원영의 욕을 하게 되고, 욕을 듣던 염부장의 모습을 한 원영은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렇게 월주의 목을 조르며 그녀를 소멸시키려던 순간 강배의 몸에서 불길이 피어오르고 신목의 힘이 깨어나게 됩니다. 마지막 회를 남겨놓고 강배가 신목의 환생이란 것이 드러나게 되죠. 역시 예상했던 대로 강배는 신목의 힘이 깃든 월주의 아이였던 겁니다. 이로써 드디어 내일 월주와 세자는 자신들의 아이를 찾게 되고 드디어 마지막 십만 번째 한풀이를 끝낼 것입니다. 그 마지막 한풀이의 주인공은 염부장인 것 같고, 자신의 자식인 원영이 더 이상 죄를 짓지 못하도록 막아달라고 하겠죠. 포차즈가 원영의 악행을 끝내고 해피엔딩을 맞는 걸 보고 싶지만, 원영의 악행을 막고 십만 번째 한풀이에 성공하면 귀반장은 중죄 인수권에 의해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고, 월주 또한 예고편에서 보면 원영에 의해 무의식의 계단 밑으로 떨어지는 게 보이는데요. 이처럼 어렵게 서로를 알아본 세 식구를 과연 이렇게 헤어지게 하는 건지, 제가 생각한 말도 안 될 것 같지만 이루어졌으면 하는 뇌피셜을 얘기해보면, 월주와 기반장은 원영을 잡은 상으로 모든 죄를 용서받고 환생의 기회를 부여받지만, 환생하게 되면 강배에 대한 기억까지 모두 잃게 되니 환생을 거부하고 지금과 같이 월주신과 기반장으로 쌍갑포차에 남아 사람들의 한을 풀어주면서 강배와 여린 곁에 계속 남아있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부디 어렵게 다시 만난 포차즈 세 식구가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결말을 기대하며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뭔 일이슈의 리뷰아재였습니다.